그러면은 자기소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형사모의재판 위원장을 맡은 18학번 최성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학생회장 이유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번 형무 대본 팀장을 맡은 임지원입니다.
이번 형무 대본을 작성한 김예린입니다.
이번 형무 연구실 팀장을 맡은 이지원입니다.
대본 강우성입니다.
네, 검사 역할 맡은 류건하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피고인 역할 맡은 모자입니다.
변호사 역할을 맡은 김원정입니다.
그럼 자기소개는 다 했으니까 바로 시작을 해볼까요?
네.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증인은 지금 판매자와 인상착의가 비슷하다는 이유만으로 판매자라고 증언하시는 건가요?
변호인.
죄송합니다.
위에부터 다시 할게요.
증인은 지금 판매자와 인상착의가 비슷하다는 이유만으로 판매자라고 증언하신 건가요? 증인 제대로 증언해야 합니다. 증인은 위증죄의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의 있습니다. 변호인은 현재 증인을 위협하는 변호인의 의견에 유리한 증언을 하도록 강요하고 있습니다.
네, 인정합니다. 변호인 주의해 주세요. 더 신문할 의견 있습니까?
아니요, 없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피고인 최후 진술 하세요.
당신들이 10년 동안 나를 봤어? 난 억울해. 그놈은 죽어 마땅한 놈이야.
네, 이것으로 변론을 종결하며 휴정 후 판결을 선고하겠습니다.